아, 아버지!
어느 날 갑자기 소리 없이 찾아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침묵의 살인자.
특히 이제 겨울철에는 심장에 대한 부담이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가 있죠. 급사를 할 수도 있고. 청소해주고 하기에 좌심실 경색 부위는 심근이 경색에 빠졌다라고 해서 심근경색증이라고 그러는데 치사율이 꽤 높은 그런 응급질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겨울철 돌연사의 주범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얼마 전 찾아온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생명의 고비를 넘긴 칠십일 세 김경주 씨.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숨을 못 쉴 정도로, 왜 백 미터 이렇게 달리고 나면 숨이 되게 가쁘잖아요. 그런 식으로 숨을 못 쉴 정도로 숨이 가쁘기 시작했는데 죽더라도 병원 가서 죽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응급차를 타고 이렇게 오게 된 것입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이 관상동맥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혈관이 막혀 결국 심장 근육이 괴사되는 질환인데요. 김경주 씨는 막힌 혈관을 뚫고 또 늘리는 수술을 받은 후 다행히 위험한 고비는 넘겼다고 합니다. 당신의 심장을 노리는 심근경색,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가장 중요한 증세는 가슴 정중앙에 아주 묵직하게 꽉 조이는 통증이고,
소화불량과 더불어 복통, 구토를 동반하기도 하고요.
뭐예요, 음식 앞에서?
그리고 식은땀이 이렇게 흐르는 증상까지. 온도가 뚝 떨어지는 요즘 같은 때 더 위험한 우리의 혈관, 미리 예방하는 게 좋겠죠?
안녕하세요.
겨울철 튼튼 혈관 만들기 비법, 한영선 약사에게 들어볼까요?
예, 아니.
혈관 관리 제대로 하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고요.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는 방법이 바로 약인가요?
아, 이 약은 매우 중요하죠. 어, 그렇지만 저만의 또 하나의 비법이 있습니다.
치료의 기본인 약보다도 더욱 중요하다는 이것, 바로 음식이었네요.
어떤 음식일까요?
<laughs> 그 원래 그 약의 원조가 음식이에요. 고등어에다가 그 오미자가 만나서 오미자 고등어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리하는 약사가 직접 만드는 튼튼 혈관 요리법 함께 배워볼까요?
쓰고요. 이제 건더기는 마지막.
가장 먼저 오미자를 우려내 물을 준비했는데요.
이 오미자에는 식물이 만드는 화학적 성분 중에서 어 이제 뭐 리그난이라는 그 성분이 많은데,
건강한 열매로 알려진 오미자는 풍과 냉을 다스린다고 해서 겨울철 따뜻한 차로 많이들 즐겨 드시는데요. 특히 오미자 안에 들어있는 시잔드린 성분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다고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관의 탄력을 회복시켜주는 데도 매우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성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미자로 만든 또 하나의 비장의 무기.
오미자로 만든 식초예요.
등푸른 생선의 대표주자 고등어 또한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인데요.
오메가쓰리 같으면 이제 혈액순환을, 혈액을 맑게 만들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아주 대표적인 혈관 안에 좋은 성분인데요. 이렇게 부어서요.
오미자와 고등어의 환상적인 만남, 혈관 건강 관리에 일등 공신이 따로 없네요.
오미자의 진짜 중요한 성분, 시잔드린이라는 성분의 대부분은 요 씨앗에 들어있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요.
껍질에서부터 씨앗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오미자 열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신선한 채소에도 그리고 혈관 영양 보충에 빠질 수 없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해초에도 함께 곁들여주면 혈관 건강 백 배 올리는 건강한 식단이 완성됩니다. 이야, 이거 보기만 해도 혈관이 튼튼해지는 기분인데요.
오미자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 보통 통상적으로 먹는 이 고등어 조림에 비해서 아주 입안에 상큼함 같은 것이 깔려 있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혈관 하나하나가 전부 깨끗해지는 느낌? 아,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건강한 혈관 만들기, 운동 또한 음식만큼이나 참 중요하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모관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톱스타 전지현 씨의 몸매 비결, 이 운동 하나면 저도 전지현 씨처럼 예뻐질 수 있을까요?
뭐 하는 거야 지금 무섭게?
팔다리를 높게 들어 강하게 흔들어주는데요. 이 혈관 수축과 확장에 도움을 줘서 혈액순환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음. 이 운동이 또 심근경색 예방법이군요.
네, 예년보다 더 추워진다는 올겨울 혈관 튼튼 프로젝트로 모두 건강해지세요.